안녕하세요. 건강한 수저입니다. 오늘은 우리 소중한 아이들의 건강을 위협하는 소아비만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 맛있게 비만을 예방할 수 있는 건강한 음식 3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바로 싱싱한 채소입니다. 브로콜리, 시금치, 당근 같은 채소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칼로리가 낮아서 아이들이 배부르게 먹어도 살찔 걱정을 덜 수 있어요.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먹으면 비타민과 미네랄도 듬뿍 챙길 수 있답니다. 잘게 다져 볶음밥에 넣거나 예쁜 모양으로 쪄서 소스에 찍어 먹게 해보세요. 다음은 든든한 통곡물입니다. 흰 쌀밥 대신 현미, 귀리, 보리 같은 통곡물은 식이섬유가 많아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고 우리 아이들의 활기찬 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꾸준히 공급해줘요. 처음엔 흰쌀과 섞어 먹이면서 점차 통곡물의 비율을 늘려보시는 건 어떨까요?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음식은 단백질 가득한 콩류입니다. 콩은 근육 성장에 필수적인 단백질과 식이섬유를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아주 좋은 식품이에요. 콩밥에 넣어 먹거나 갈아서 콩국물이나 두유로 만들어주면 아이들이 맛있게 즐길 수 있을 거예요. 과자나 설탕이 들어간 음료는 멀리하고 콩처럼 건강한 간식을 챙겨주는 습관이 중요합니다. 오늘 알려드린 건강한 음식들과 함께 우리 아이들이 즐겁고 활기찬 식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. 이 내용은 일반 정보이며 의학적 진단, 치료는 반드시 전문가 상담과 병원 치료가 필요합니다. 이 영상이 우리 아이들의 건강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다음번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